이사야 55장 9절이 되겠습니다. 이사야 55장 9절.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clears throat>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시어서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clears throat> 오늘 아침 증거해 드릴 말씀은 여호와가 명령하여 형통하게 하신다. 오늘 아침 기도 제목이 그겁니다. 여호와가 명령하여 형통하게 하신다. 자, 형통한 일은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일도 있을 수 있지만 여호와가 명령할 때 형통해진다고 오늘 이사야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돼야 하고 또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해서 형통함을 받읍시다. 첫째, 여호와가 명령하여 안 되던 일을 잘 되게 하신다. 아멘. 오늘 아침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여호와가 명령하셔서 안 되던 일을 잘 되게 하신다. 그냥 되는 게 아니고 <laughs> 잘 되게 하신다. 할렐루야. 성경 속에서는 안 되던 일을 잘 되게 한 게 많아요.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제자들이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이 배 오른편에다가 그물을 던지라 하실 때 순종했더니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던 고기를 한 번에 큰 고기만 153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많은 고기를 잡았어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어요. 안 되던 일을 여호와가 명령하시면 잘 되는 거예요. 잘 되는 거예요. 다 같이 안 되던 일도 잘 되게 하신다. 또 반대로 하나님이 명령하면 잘 되던 일도 안 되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잘 되고 안 되는 일이 하나님의 명령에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아침은 안 되던 일이 잘 되게 하신다. 그래서 오늘 그분의 명령만 계시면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뭐가 그렇게 안 됐어요? 자, 안 되던 기도도, 안 되던 기도도 잘 되게 하시고, 아멘. 잘 잊어버리던 말씀도 잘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에? 할렐루야. 가장 취약한 게 우리 그거잖아요. 듣기는 숱하게 듣는데 어디 블랙홀이 있는지 사라져버려요. 듣는 대로 다 이렇게 탁탁 생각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명령만 하면 잘 잊어버리기도 하지만 잘 안 잊어버리는 은혜도 있습니다. 또 목회도 잘 안 되던 목회가 여호와의 명령 내리면 잘 되게 하는 거예요. 잘 되게 하는 거예요. 잘 안 따라오던 남편도 여호와가 명령하시면 가자면 가고 오자면 오고. 응? 자, 오늘 아침은 안 되던 일을 잘 되게 하는 거예요. 안 되던 사업도 잘 되게 하고. 아멘. 응? 안 되던 거 무조건 잘 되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여호와가 명령하시면 매인 걸 풀어주신다. 뭔가 이렇게 탁 묶여갖고 안 풀리는 거.
자, 우리가 어떤 매듭도 이렇게 지어보면 안 풀리는 매듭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뭘 다시 풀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막 잠매 버린단 말이에요. 응? 대책 없이 뒤 생각은 안 하고. 근데 지혜 있는 사람이 이걸 풀을 거냐 그냥 매어 놓을 거냐 생각하고, 풀을 거면 이걸 매듭을 막 암짬 매고 어떻게 해요? 요렇게 나중에 땡기면 풀리게 이렇게 매놓는다. 응? 그래서 같이 일하는 사람도 멍청한 사람하고 일하면 막 잠매 놓으면 이게 나중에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혜 있는 사람하고 일하면 이렇게 땡기면 풀어지도록 이렇게 매놓는단 말이에요. 응? 여러분, 여호와가 명령하면 아무리 안 풀리는 문제라도 척 풀리는 거예요. 척 풀리는 거예요. 그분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아멘. 자, 매듭이 지어 있는 거, 묶여 있는 거, 이게 문제잖아요. 안 풀려. 자, 보세요. 여호수아 1장에 보니까 여호와가 명령해서 요단강에 들어서니까, 네? 요단강물이 법궤 앞에 와서 이게 촥, 촥, 촥 물이 쌓이는 거예요. 물이 쌓여. 할렐루야. 대단하잖아. 우리 하나님은 물을 쌓아놓는 분이에요. 물을 쌓아놓는. 네? 아무리 뛰어난 인간이 물 쌓아놓는 사람이 있어? 없죠? 하나님은 물을 쌓아놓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도리어 흘러왔던 물이 반대로 흘러가도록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법궤를 메고 있는 동안 요단강물이 흘러오지 않으니까 백성들이 야 하고 건너가는 거예요. 그때 건너가는 사람마다 무슨 소리를 했을까요? 네? 나 머리 털라고 야 물 쌓이는 거 처음 봤다, 처음 봤다. Oh my God! 할렐루야가 저절로 나왔겠어요, 안 나왔? 어? 그런 걸 봐도 소용없어. 네. 자, 그런 걸 보고도 누가 나왔는지 아세요? 누가 나왔어요? 아간이 나왔어요. 아간이. 시날 땅에 금덩이를 숨기고 외투를 숨기는 이런 못된 인간이 그 진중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도. 그래서 이스라엘이 싸움에 대패한 거예요. 아간 때문에.
그래서 여호수아가 진노해갖고 옷을 찢고 머리에 채를 무릅쓰고 여호와께 막 부르짖으니까 너희 진중에 이런 못된 놈이 있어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 모아놓고 여호수아가 오늘 제비 뽑는다. 이러이러한 사람으로 제비 뽑는 오늘 제비에 걸리는 놈 오늘 죽는 줄 알아. 제비를 떡 뽑으니까 아간 턱, 하나님이 딱 저놈한테 딱 걸리게 해라 하니까 딱 걸리는 거예요. 우리도 오늘 제비 한번 뽑아볼까? 그 제비 뽑기가 그때부터 나온 거예요. 딱 아간이 걸리는. 복음 받은 여러분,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매인 거 이거 풀어줘요. 요단강물을 쌓아놓으신 분인데 여리고를 도니까 이래 되는 날 7바퀴 돌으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리고성 성벽의 넓이를 제가 말해드렸죠. 몇 미터인지 아세요? 성벽의 넓이가 15m예요. 15m. 성벽의 넓이가 네? 1.5m도 아니고 15m 넓이로 성을 쌓았어. 야, 대단한. 그래서 인간이 쌓은 성 중에 가장 견고한 성이 여리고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을 망치 한번 안 대고 무너뜨리신 하나님이에요. 이래도 못 믿어요? 네? 15m면 얼마나 넓은지 아세요? 어? 이거보다 더 넓어요. 어? 생각해 보세요. 그런 성이 망치 하나 포크레인 하나 갖다 안 댔는데도 왕창 무너지는 거예요. 다 같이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란 말이에요. 요단강 물을, 그것도 슬슬 흐르는 물이 아니라 급히 흐르는 급류를 막 들이쌓아 놓으시 15m 넓이의 그 성벽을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아무리 풀리지 않는 어떤 문제라도 하나님의 명령이 있으면 풀어지는 거예요. 풀어지는 거예요.
매인 걸 풀어지게 하신다. 무엇이든지 매인 거 풀어져요. 세 번째, 닫혀있는 문을 열리게 하신다. 여러분 앞에 닫혀있는 문이 뭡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7절로 8절에 보니까 다윗의 열쇠를 주셔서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어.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할렐루야. 오늘 아침 여호와가 명령하시면 닫혀있는 문이 열려진다. 말씀의 문도 열리고 기도의 문도 열리고 전도의 문도 열리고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물질의 문도 열리고, 할렐루야, 열리는. 여러분, 여호와의 명령이 있어서 열릴 때가 되면 희한하게 희한하게 술술술술술 열리는 거예요. 자, 첫째는 잊어버려갖고 금방 대답을 못하고 다른 사람 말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안 되던 일을 잘 되게 하신다. 또 둘째는 매여 있는 일을 풀어주신다. 셋째는 닫혀 있는 문을 열어지게 하는 거예요. 네? 먼저는 말씀의 문이 열려야 돼요. 말씀의 문, 기도의 문, 은혜의 문, 전도의 문, 물질의 문까지 술술 열려야 열려야 돼. 네 번째는 막혔던 것을 뚫어지게 하신다. 막혔던 거. 어젯밤에도 얘기했죠. 싱크대가 막혀도 불편하죠. 화장실이 막혀도 불편하죠. 근데 이 속이 막혀보세요. 막 폭발할 것 같은 거예요. 예? 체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왠지 여기가 답답하고 막힌 것 같아요. 기도도 잘 안 되고 막 은혜도 안 되고. 이게 어느 날 하나님의 역사로 뻥 뚫어지는 거예요. 이게 뚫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가 시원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기도가 저절로 나오고 아멘이 저절로 나오고 찬양이 저절로 나오고 여기가 뚫려야 돼요. 저 문이 열리고 하늘하고 나하고 뚫어져야 돼. 이게 뚫어져야 돼. 할렐루야.
오늘 뚫어지는 역사, 막혔던 곳이 뚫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혔던 곳이 뚫어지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불통됐던 일이 형통해진다. 뭐라고요? 불통됐던 일이 형통해지는 거예요. 형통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다섯 가지 말씀을 붙들고 오늘 기도해서 이 다섯 가지를 이루어내세요. 첫째, 안 되는 것을 잘 되게 하신다. 둘째, 매여 있는 것을 풀어지게 하신다. 셋째, 닫혔던 문을 열어주신다. 넷째, 막혔던 것이 뚫어지게 하신다. 다섯째, 불통됐던 일이 형통해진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오늘 기도의 제목이에요. 1000번째 감사의 예물 드렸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우리의 삶이 그동안 고달펐고 힘들었고 고독하고 외롭고 무거운 짐을 지고 왔습니다. 이번 성산성회를 통해서 여호와의 명령이 내려져서 무거운 짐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고달펐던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안 되던 일들이 이제부터 잘 되게 하시고 매여 있던 일들이 술술 풀어지게 하시고 견고하게 닫혀 있던 문들이 활짝활짝 열려지게 하시고 그동안 막혀 있어서 답답했던 일들이 뻥뻥 뚫어져서 시원하고 기쁨을 주시옵시고 또 불통됐던 일들이 신비하리만큼 형통해지는 역사를 이제 내려주세요. 이제 체험하게 하세요. 놀라운 일들이 이번 성회와 함께 우리의 삶 속에 여호와의 명령이 떨어져서 형통해지게 하세요.
오늘 아침 말씀같이 기도한 대로 되게 하시고, 예물 드렸습니다. 응답하시고, 그동안 잘못 생각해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다면 이번에 깔끔히 청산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생각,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하나님이 명령하는 삶을 살게 하옵시고, 그런 삶을 살고자 하는 종들을 여호와가 전능하신 방법으로 에벤에셀로 도와주셔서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물 드렸습니다. 응답하시고, 오늘 새벽에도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기도하는 대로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 종일 이 동산에 말씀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